씨 삼에 커서를 놓고 직책 수당부터 불러와 보겠습니다. 함수 마법사에서 HLOOKUP 함수를 불러온 다음 첫 번째 들어갈 인수는 씨 삼이니까 직급부터 입력해야겠죠. 그래서 비 삼, 두 번째는 수당금액 테이블을 모두 지정합니다. 그리고 수당금액 테이블을 가져오는 것이니까 에프 사를 눌러서 고정을 시킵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인수는 직책수당이니까 첫 번째 줄, 두 번째 줄 해당하니까 숫자 이를 입력합니다. 네 번째는 영이나 일을 입력하면 되는데 영을 입력하겠습니다. 확인. 직책수당을 불러왔습니다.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직책수당이 구해집니다. 그 다음 교통비. 교통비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용하면 되는데요. 복잡하니까 직책수당의 수식을 복사합니다. 복사한 다음 이에스씨로 빠져나온 다음에 교통비 디 삼에 커서를 놓고 수식 입력줄에 붙여넣기 합니다. 그리고 교통비니까 여기서 하나만 고쳐주면 됩니다. 수당 금액에서 교통비는 세 번째 줄에 해당하니까 이를 삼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삼 바꿨습니다. 엔터 칩니다. 그리고 나머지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겨 줍니다. 교통비 구했고요. 급식수당도 십오만 원 다 똑같긴 하지만 같은 방법으로 수식 입력줄에 붙여넣기 한 다음 숫자만 바꿔주면 됩니다. 급식수당이 네 번째니까 이 자리에 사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엔터 치면 급식수당 불러왔습니다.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구해주면 됩니다. 지급수당 합계를 계산해보죠. 자동 합계에서 합계 범위 설정되었죠? 엔터 칩니다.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겨주면 직원별 지급수당 합계가 구해집니다. HLOOKUP 함수를 이용해서 지급수당을 계산해 봤습니다. 보이는 단가표가 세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V, 버티컬의 약자죠. VLOOKUP 함수 디 사에 커서를 놓고 함수 마법사에서 VLOOKUP 함수를 검색해서 불러옵니다.
첫 번째에 들어갈 인수는 상품이니까요. 상품명 비 사 클릭합니다. 두 번째는 단가표 모두 지정합니다. 단가표를 제목 빼고 지정합니다. 이 단가표를 가져오는 것이니까, 참조하는 것이니까 절대 참조 에프 사 키 눌러줍니다. 그 다음 단가표에서 첫 번째, 두 번째 열에 있는 단가를 이용하는 것이니까 두 번째 이라고 입력합니다. 마지막은 그냥 영 입력하면 되고요. 완성되었으면 확인 눌러줍니다. 단가가 나왔습니다. 채우기 핸들로 밑에 채워줍니다. 단가를 찾아왔습니다. 그럼 계산을 해보죠. 구입가격 커서 놓고 이꼴 수량 곱하기 단가 엔터 칩니다. 나머지도 계산합니다. 채우기 핸들로. 그런 다음 총 구입 비용을 계산해 보죠. 수식에서 자동 합계, 합계 범위 설정 자동으로 되었죠. 엔터 칩니다. 총 비용 계산되었습니다. 전자제품의 최저가 업체를 선정해 보겠습니다. 먼저 휴대폰이 있습니다. 여섯 개 업체가 최저가를 제시했는데요. 최저가를 구해보죠. 수식에서 자동 합계에서 최소값을 이용해서 휴대폰의 최저가를 구합니다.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기면 각 제품의 최저가가 구해졌습니다. 최저가를 한번 보죠. 최저가 배경색을 회색으로 살짝 넣어 보겠습니다. 보기 편하게 배경색을 넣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최저가의 열 위치를 구해 보겠습니다. 열 위치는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구합니다. 함수 마법사에서 MATCH 함수를 검색해서 불러옵니다. 첫 번째에 들어갈 인수는 휴대폰의 최저가 에이치 사 클릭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에 들어갈 인수는 휴대폰의 여섯 개 업체 최저가를 지정합니다. 비 사부터 지 사까지 지정합니다. 비 사부터 지 사까지 지정했습니다. 세 번째는 특별한 경우가 없으니까 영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확인. 열 위치가 나왔죠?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열 위치를 구합니다.
그 다음은 INDEX 함수를 이용해서 업체 선정을 구해 보겠습니다. 아이 사에 커서를 놓고 함수 마법사에서 INDEX 함수를 불러옵니다. 첫 번째 항목을 지정하고 확인 눌러줍니다. 대화 상자가 나왔죠? 첫 번째 들어갈 인수는 업체 선정이니까 업체명을 입력해 줍니다. 왼쪽에 있는 표에서 동남상사 건승기업이 있는 비 삼부터 지 삼까지 지정해 줍니다. 고정시키기 위해서 에프 사 키를 눌러줍니다. 두 번째 들어갈 인수는 로우니까 동남상사 건승기업이 있는 행을 일 행으로 지정합니다. 숫자 일을 입력하고요. 세 번째 들어갈 인수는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구한 열 위치를 지정해 줍니다. 케이 사죠. 첫 번째니까. 그 다음 확인을 눌러줍니다. 업체 선정에 휴대폰 지더블유 기획이 나왔고요. 나머지는 채우기 핸들을 이용해서 밑으로 잡아당겨주면 업체가 구해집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